6월 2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잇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잇시야라. 잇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와 야아시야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홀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일꾼들을 특별한 방법으로 훈련시키시고 다듬어서 사용하시는 모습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상을 묵상하면서 살펴보고 있는 다윗이 바로 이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소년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기까지 긴 연단의 시간을 지나야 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 예배와 신앙 회복 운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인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열심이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자신의 생각을 계속해서 관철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면서 말씀에 순종하기로 선택하였습니다. 다윗은 비록 성전 건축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제사장들의 조직을 정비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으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위해 섬기고 헌신하도록 역할을 나누었습니다. 제사장의 직무를 정하는 것과 관련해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몇 가지 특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윗은 제사장들의 직무를 혼자서 결정하지 않고 제사장들과 함께 상의하면서 결정하였습니다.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다윗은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인 왕이었지만 제사장들의 역할을 결정할 때 자신의 혼자만의 판단으로 결정하지 않고 제사장 가문의 계보와 직무를 잘 알고 있었던 제사장 사독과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맡겨주신 권한과 제사장들에게 맡겨주신 역할이 다르다는 사실을 다윗은 겸손하게 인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고 왕을 통해서 나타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처럼 예배하는 일에 앞장서서 하나님을 섬기고 공동체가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마음으로 제사장들을 존중하며 그들이 맡겨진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협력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려고 하였습니다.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제사장의 직무를 나눌 때 제비를 뽑아서 순서와 담당자를 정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한 절차와 방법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 두 사람의 자손들이었습니다. 다윗과 제사장들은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을 나타내 보여주실 것을 신뢰하였고 결과에 순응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또한 19절을 보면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규례에 따라서 성전 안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2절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 아론보다 먼저 죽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0장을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자신들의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불을 담고 향을 피워서 여호와께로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그 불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것과는 다른 금지된 불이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키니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절차 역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방법이어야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것은 귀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생각을 앞세워서 일을 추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중단시키셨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이글스필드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정과 교회와 직장 안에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저희들에게 채워 주시옵소서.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섬김의 사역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보다 저희들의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